자, 이제 곧 고등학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은 본격적으로 겨울방학이 시작이 될 거고, 이 시기에 어떤 공부를 해야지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잘할 수 있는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실제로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이 시기에 제대로 해놓지 않으면 고등학교 때 무너지는 친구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실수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삐끗하면 다 등급에 반영이 되고, 생기부도 제대로 안 챙겨서 고1 대충 넘기면 그게 또 다 입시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는 실제 시행착오를 겪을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하셔야 실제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등급을 받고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예비고 1분들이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줄 거고, 또 어떤 문제집 그리고 어떤 메커니즘으로 공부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좋은 등급을 갈 수 있는지 그 기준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계획을 잘 세우셔서 이번 시즌 때 진짜 열심히 하지 않으면 뒤처지니까 반드시 열심히 하시고 고등학교 입학해서 좋은 대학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등학교보다 중요한 시기가 예비고1 겨울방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고등학교는 진짜 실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비유를 하는 것 같아요. 50m 단거리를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이 예비고1 겨울방학이 스파이크를 신는지 <laughs> 슬리퍼를 신는지 결정하는 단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다 정말 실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실전인 상황에서 내가 미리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제서야 부랴부랴 하잖아요. 무조건 뒤처집니다. 그래서 예비 고1의 겨울방학이 진짜 고등학교의 그 실전보다 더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시기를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시간이 지났지만 제가 이제 연대 공대를 가기 위해서 고등학교 때 엄청 공부를 열심히 했고, 중학교 3학년 때가 저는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 특히 이 겨울방학 때 아침 9시쯤에 공부를 시작해서 저녁 8시, 9시까지 계속 공부를 했고 하루에 8시간을 매일매일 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었던 시절이었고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놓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될 거고, 이 시기를 놓치면 진짜 안 될 수도 있다는 걸 제가 누누이 강조를 드립니다. 중학교 1등이 고등학교에서 무너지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들어보셨을 건데 주위에 중학교 1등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가 고등학교 가면은 오히려 등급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 먼저 첫 번째는 당연히 중학교 때 2주 정도 뭐 시험 외워가지고 보는 것과 고등학교의 그 분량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그런 것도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더 중요한데, 중학교 때 힘을 많이 쏟은 얘들이 고등학교 때 생각보다 노력을 많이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학부모님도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6년 동안에 계속 바짝 공부하면 체력이 나중에 빠져요. 실제로 그런 친구 너무 많아요. 중학교 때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고등학교 때 쓸 에너지가 없는 친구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학교 때는 중상위권 정도 하다가 고등학교 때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이 대학을 너무 잘 가요. 대부분 다 그래요. 메커니즘 보면은. 물론 의대 가고 이런 친구들은 중학교 때부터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대다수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체력 싸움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너무 공부를 많이 해놓으면 체력이 많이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상위권 혹은 하위권 뭐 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더 기회가 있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중학교에서 막 전교 1, 2등 하던 친구다라고 했으면 조금 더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 겨울방학 때는 제로에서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중학교 때 공부를 매우 잘했다고 하더라도 뭐 중위권, 하위권 친구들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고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힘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력도 잘 비축을 하셔서 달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또 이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1까지만 선행해도 괜찮다. 딱 짚어드릴게요. 대부분 사람들이 고2, 고3까지 선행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자사고 특목 코칭으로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겠죠. 근데 일반고를 가는 친구들이라면 고1 1학기까지만 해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지루함을 견디지 못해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긴장이 돼서 내가 지금 최대한 선행을 많이 빼놓는 게 나중에 도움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여러분들 실제 고등학교 가서 선행을 많이 빼놓잖아요. 첫 번째 문제점은 선행에만 집중한 나머지 실제 고1 1학기에 문제를 풀 줄 모른다가 첫 번째 문제. 두 번째는 선행을 진짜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해놨으면 이 수업 내용이 너무 지루할 거예요. 즉 담임 선생님들이나 수학 선생님들이 하는 이야기들은 대부분 중위권 친구들이나 중하위권을 타겟해서 수업을 하세요. 어쩔 수 없이. 그럼 공부를 좀 한 친구들은 너무나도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수업을 안 들어요. 근데 그 스탠스가 유지가 되면은 시험에서 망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시험은 선생님이 내는 거거든. <laughs> 그래서 이 괴리가 발생해요. 나는 되게 잘하는데 너무 수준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만에 빠져서 실제로 여러분들 내신이 안 나와요. 특히 수학 잘하는 친구들이 진짜 그러는데 내 수학 실력은 진짜 높은데 실제로 내신의 수준이 너무 낮게 나와서 쉬운 문제 많이 틀려서 내신 안 좋은 친구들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은 자신을 내려놔야 돼요. 즉 너무나도 많은 선행을 하는 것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고 고등학교 스타일에 따라서 시험 문제 나오는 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 무작정 선행하는 것은 안 좋다. 아시겠죠? 적당한 긴장감이 있어야 돼요. 내가 긴장감이 있어야 고1 1학기에 고1 2학기 거 공부 열심히 하고 고2 거 고1 겨울방학 때 공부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이 메커니즘이 있어야 여러분들 긴장을 가지고 공부를 계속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먼저 국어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어는 비문학, 문학, 그 다음에 문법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비문학부터 먼저 하세요. 그 이유는 비문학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진짜 고2, 고3 때 벼락치기를 한다고 절대 늘지 않아요. 절대로 성적이 올라가지 않아. 비문학은 쉽게 말해서 독해력, 그 능력을 키우는 행위이기 때문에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할수록 매일 꾸준히 유지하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국어 실력이 늘어납니다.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부터 책 많이 읽은 친구들이 비문학을 이기지 못한다는 이유는 그 능력의 차이가 너무나도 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문학 같은 경우는 기억하세요. 내가 1, 2년 벼락치기에서 실력이 늘지 않는다. 결론적으로는 최대한 기간을 오래 가져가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문학 인강은 지금 미리 들으세요. 나중에 고2, 고3 때 들으려는 친구들 대부분일 텐데 미리 어떻게 독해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말 유명한 수능 강사분들이 어떻게 하면 독해를 잘할 수 있는지를 다 알려주시니까 그 습관을 일단 가지셔야 됩니다. 그 습관을 듣고 나서는 비문학 지문을 하루에 최대 3개만 푸세요. 내가 그 습관이 잡히지 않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비문학 지문을 양치기 해봤자 실력은 오히려 떨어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등급이 더 떨어집니다. 계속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3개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국어는 절대 많이 하는 학문이 아니에요. 조금씩 매일 해야 되는데 비문학 지문은 최대 3개만 추천해드리고, 제가 여기도 써놨는데 예비 매삼비랑 매삼비, 예비 고2 친구들은 예비 매삼비 추천해드리고 고2 모의고사까지 1등급이 나온다 그럼 매삼비까지 추천해드리는데 대부분은 예비 매삼비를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문법과 문학 개념 인강 듣고 3회도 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문법과 문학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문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수업 시간에 문학 개념을 쫓아가는 건 할만할 거예요. 생각보다 쉬울 거예요.
근데 문법을 따라가는 게 되게 어려워요. 문법을 놓치면 나중에 어려워요, 따라가는 게. 그래서 문법을 반드시 먼저 좀 정리를 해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실제로 고등학교 때 썼었고 실제 얘들한테도 많이 소개해주는 게 떠먹는 국어문법이라는 책이 있는데 정말 좋아요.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고 쉽게 풀이가 되어 있으니까 국어 문법 이거 반드시 한번 돌리시고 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 가능하다면 매산문도 하시는 거는 좋은데 일단은 이 친구부터 끝내놓고 가라라는 겁니다. 우선순위 같은 경우는 비문학 인강과 이거 두 개가 우선순위고, 그 다음에 문법, 그 다음에 문학일 것 같은데 이거를 다 하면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진짜 완벽한데 못할 수도 있어. 근데 이거를 다 하면은 진짜 최소 1, 2등급 정도는 저는 보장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최대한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3회독 하고 그 다음에 인강까지 들으면 진짜 완벽하게 세팅하고 갈 수 있다. 정말 무너짐은 없을 거다라고 제가 확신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수학입니다. 간단해요. 수학은 중학교 도형 정리부터 하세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우는 여러 가지 뭐 통계도 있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건데 실제 고등학교 가서 킬러 문제로 쓰일 때는 이 중학교 도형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나중에 뭐 삼각함수 파트를 배우거나 미적분에서 좀 어려운 파트를 공부할 때 고난이도 문제는 대부분 이렇게 도형과 좀 연계돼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형을 공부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놓쳐요, 킬러 문제들을. 물론 시간이 있으시면 중학교 거를 총정리하시는 게 좋지만 그래도 중학교 도형 정리까지는 최소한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도 올려놨는데 중학 수학 총정리 한 권으로 끝내기, 저는 일단 이 책을 추천을 드리고 이걸로 한 바퀴 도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대부분 하기 싫을 거예요, 중학교 거. 저도 이해해요. 최대한 선행 많이 빼고 싶을 건데 여러분들이 중학교 도형 안 해놓고 올라가잖아? 그럼 나중에 가서 진짜 후회 많이 할 거예요. 차라리 하기 싫으면 일주일 바짝해서 끝내버리세요. 이미 다 배운 내용이잖아. 그리고 공통수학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 공통수학 1, 2 개념원리 3회독 하시고 센은 최소 1회독은 하시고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개념을 모르는 상태로 문제풀이만 해서 가면은 어차피 다 까먹어요. 근데 개념을 잘 해놓고 가면 학교에서 선생님들 개념 한 번 더 설명해 주잖아. 그 내용 가지고 이제 쌤 계속 돌리면 돼요. 가서 뭐 일품 계속 돌리면 돼. 그래서 공통수학 1, 2는 개념 원리 최소 3회독 하시고 센 1회독 반드시 해주세요. 수학에 절대적으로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등학교 들어가면 아시겠지만 수학이라는 과목 자체를 내신 기간에 하려고 하면 되게 안 돼요. 여러분들 중학교 때 다 해보셔서 알겠지만 중학교 때도 막 국어, 영어 같은 거 막 외워서 하잖아요. 사실 고등학교 또 약간 국어, 영어, 사탐 이런 과목들은 비슷합니다. 메커니즘이. 외워야 돼. 어차피 한 달이라는 시험 기간 동안 누가 더 얼마나 잘 외우느냐 싸움이에요. 근데 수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중학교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수학을 이미 한 달 전에 거의 다 끝내놓고 자신이 있으면 되게 자신감이 생기고 그 시간을 국어나 영어 나머지 시간 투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면 새 학기부터 시험 기간 한 달 전까지 수학을 미친 듯이 합니다. 진짜 맨날 수학만 해요. 그러다가 시험 한 달 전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 국어, 영어나 다른 과목들 벼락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 때문에 수학에 절대적으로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과든 문과든 수학은 중요해요. 자, 이제 영어인데요.
자, 영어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단어, 그 다음에 문법, 구문, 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글을 읽잖아요. 그 글은 구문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구문 안에는 문법이란 요소가 있고 문법이란 요소 안에는 단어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야 되잖아요. 아무리 영어를 잘하신다 하더라도 물론 뭐 해외 유학파 이런 분들 제외하고 진짜 영어 잘하는 사람 제외하고는 대부분 영어 단어가 잘 안 될 겁니다. 고1, 고2까지 모의고사를 봤을 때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는 있을 건데 특히 고2, 고3 때 넘어가는 그 정도 수준까지 단어를 제대로 하는 친구는 거의 없을 거예요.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드마스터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이 책을 최소 3회독을 추천해 드립니다. 보시면 워드마스터 고등이 있는데 이게 실제 거의 수능 고3 거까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저는 고3 때 이 단어 정도 계속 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외우는 걸 추천해 드리고 고1 모의고사를 봤는데 3등급 이하가 나오면 이 워드마스터 중등 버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당연히 기본으로 해야 돼요, 영어는. 근데 플러스로 영어 문법을 그 다음에 하셔야겠죠. 영어 문법 같은 경우도 강성태 영문법 이 책 추천드리고 영문법을 해야지 그 다음 구문이 되고 그 다음 구문을 해야지 글을 읽는 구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예비고 1인데 뭐 예를 들어서 고3 수능 모의고사 같은 거 보고 뭐 읽히지도 않는데 그거 붙잡고 풀고 있는 거 솔직히 아무 의미 없어요, 진짜로. 물론 이 정도 수준이구나 이해하는 측면에서 한두 번 해보는 건 정말 도움이 되는데 그것만 자꾸 그냥 계속해도 어차피 실력 안 늘어요, 여러분들. 언어는 익숙해져야 된다, 맞습니다. 익숙해져야 되는 거 맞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외국 가가지고 speaking 할 거면 익숙해지는 게 맞는데 여러분들 내신 딸 거잖아. 그러면 대부분 킬러 문제가 다 여기서 나와. 문법 여기서. 그래서 문법 반드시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고1 모의고사 3등급 이하는 문법 3회독 여기까지만 하셔도 된다. 이거를 대신에 더 열심히 하셔야 된다. 만약에 3등급 이상이다 하면 구문까지 가셔도 됩니다. 이거 천일문 입문 추천드리는데 구문이라는 건 문장입니다. 문장. 구문들을 계속 분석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그 문장들이 모이면 글이 되겠죠. 그래서 구문들 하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1등급이다 그러면 구문 플러스 기출 하셔도 돼요. 구문 플러스의 기출이라는 것은 문제집들 있잖아요. 뭐 자이스토리 이런 것들 보시고 하나씩 푸시면서 쭉쭉 나아가셔도 됩니다. 대부분 사실 최상위권들 의대 가고 이럴 친구들은 웬만하면 영어는 거의 다 끝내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탐구입니다. 만약에 본인이 자사고 특목고다 그러면 당연히 물리학, 화학 더 나아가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다, 그냥 뭐 일반고다 그러면 굳이 그 정도까지는 필요는 없는데 내가 이과 할 거라고 생각이 드시면 물리, 화학, 생명에서 물리학은 역학, 그 다음에 화학은 양론, 그 다음에 생명은 유전 파트 정도까지는 좀 명확하게 해주시고 들어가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본인이 과중반을 간다고 하시면 더더욱 그럴 수도 있다. 사탐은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사탐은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국영수 비율을 압도적으로 높이세요. 즉 예비고 1 때 과탐 많이 하는 것도 당연히 도움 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들어가서 과학 공부를 할 때도 그렇게까지 많은 시간이 들여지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나중에 고2, 그다음에 고3쯤 가봐야 조금 더 과탐의 시간이 들어갈 거지만 일단 국영수를 잘 잡아 두셔야지 과탐이나 사탐 나중에 따라옵니다. 시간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그거 생각해 주시고요. 만약에 본인이 과중반 같은 거 가면 물리화학 생명 정도는 킬러 파트 정도만 해주시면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중학교 방학의 의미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공부한 내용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내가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어. 난 전교 1등 출신이야.
나는 고등학교 때도 잘할 거야. 아, 물론 잘할 확률이 당연히 하위권보다 높죠. 그러나 마인드를 다르게 먹어야 돼요. 다 제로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시기부터 달리는 친구들을 못 잡아요, 진짜로. 제가 사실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중학교 때까지는 한 중상위권 정도 유지를 하다가 중3 때부터 달려가지고 고등학교 쫙 달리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친구를 진짜 못 막습니다. 한번 탄력에 붙어버린 얘들은 진짜 못 막는데, 그게 중학교 3학년 때, 특히 겨울방학 때 붙는 얘들은 진짜 절대 못 막아요. 그래서 중학교 3학년 때 반드시 진행을 하셔야 된다. 동일선상에서 새로운 싸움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지금까지 공부를 잘하든 못했든 다시 새롭게 갱생하는 거야. 리스폰한 거야. 소위 말하면 새롭게 캐릭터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 반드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중학교 때 잘 논 학생이 지금부터 하면 진짜 엄청 성장한다는 것도 알아주셔야 됩니다. 내가 중상위권이면은 아, 이게 기회가 있겠다. 내가 정말 최상위권이었다면 오히려 나는 더 뒤처질 수도 있겠다를 명확하게 세팅을 하시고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중학교 학생들, 이제 예비고에 가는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 방학이다 보니까 많이 나태해지기도 할 거예요. 아침에 최대한 일어나시고 저녁 때까지 공부를 하시는 루틴을 많이 넣는데, 깨어있는 시간에 하루 종일 공부하는 건 사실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쉬는 시간도 필요한 거고 노는 시간도 사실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하루에 8시간은 꼭 지키려고 했지만 혹시라도 공부가 안 되는 날은 뭐 탁구도 많이 치러 갔고 농구도 많이 했고 축구도 많이 했고 여러 가지 운동들 많이 했고 유튜브도 많이 봤어요. 근데 이게 한번 제대로 빠져버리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본인의 스케줄을 잘 지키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정말 잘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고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너무나도 많은 체력을 사실 쓰셔도 안 됩니다. 우리가 체력이라는 것은 정말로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고1 때 정말 열심히 하던 친구들이 고2 때 미끄러지고 고2 때 하던 친구들이 고3 때 미끄러지는 이유는 다 거의 대부분 체력 때문입니다. 지쳐서 그래요. 그래서 체력 안배를 정말 잘 하셔야 되고요. 내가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계속 명확히 세팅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지칠 때마다 내가 왜 일을 하는가, 저 같은 경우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왜 이 공부를 하고 있는가를 명확히 세팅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는 공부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실제로 들어가기 전에 생활기록부 스토리도 짜셔야 되고 생활기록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은 다 알고 들어가셔야 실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잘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생활기록부 관련해가지고 전자책도 만들어 두었고 VOD 서비스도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VOD 서비스랑 그 다음에 전자책 같이 보시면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정말 더 많은 이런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니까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래 댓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할게요. 저는 입시정보 차이로 불이익당한 학생들이 없도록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